안녕하세요. 헤어박사 미쌤입니다. 머리를 빨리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은 머리 빨리 기르는 방법 이 탄으로 찾아왔는데요. 머리카락이 자라는 속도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모발이 더 빠르게 자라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사실이랍니다. 그래서 더 빨리 기르기 위해서는 빨리 자라게 하는 방법보단 아직 빠지지 않아야 하는 성장기 모발이 미리 빠지지 않도록 잘 잡아주는 것이 더 중요하답니다. 그렇다면 어떤 습관들이 필요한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머리를 빨리 기르는 법을 찾다 보면 머리를 자주 빗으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모발이 엉키면 그만큼 빨리 탈락되기도 하고 샴푸하는 과정에서 굳이 빠질 모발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많이 빠질 때가 많은데요. 그래서 사전에 모발이 엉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빗질은 꽤나 중요한 역할을 해요. 샴푸하기 전에 충분히 머리카락을 빗어서 엉킴을 풀어준 뒤에 머리를 감는 습관을 가지시면 모발이 빠지지 않고 빨리 기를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과도하게 빗으면 머리카락이 좋지 않고 더 잘 자라지 않을 수 있으니 머리 감기 전에 일, 이 분 정도 꼼꼼하게 빗어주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서 머리가 더 빨리 자란답니다. 빗은 플라스틱보단 디지털 빗으로 관리를 해주면 엉키고 부스스한 머리를 차분하게 해준답니다. 머리는 아침보다 저녁에 감아주는 것이 좋은데요. 외출 후에 얼굴에 쌓인 노폐물이나 미세먼지를 클렌징을 하기 위해서 세안을 하시는 것처럼 두피도 마찬가지로 먼지나 노폐물이 쌓이기 때문에 자기 전에 깨끗하게 클렌징 되어야 건강한 두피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답니다. 두피가 건강해야 당연히 모발이 빠지지 않고 머리를 빨리 기를 수 있겠죠? 혈액순환과 신진대사까지 좋아져서 저녁에 감으면 모발이 빨리 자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너무 자주 감으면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샴푸는 노폐물과 오염물질을 제거해주지만 모발 성장에 필요한 유분까지 사라지게 합니다. 그러니 과도하게 머리를 감는 것은 자제해 주시는 게 좋아요. 계란으로 헤어팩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리는데요. 계란을 모발에 바르면 윤기가 생기고 뻣뻣해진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해준답니다. 모발의 주성분이 단백질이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계란에도 단백질이 풍부해서 단백질을 모발에 더 공급해주면 머리카락이 부드러워지고 빨리 자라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흰자를 모발에 바르고 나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방치를 하면 흰자의 영양 성분들이 스며들어서 모발이 건강해지고 빨리 자랄 수 있답니다. 헤어팩을 만드는 방법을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검색창에 계란 헤어팩을 검색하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란 헤어팩을 하신 뒤에는 꼼꼼하게 헹궈줘야 합니다. 계란의 성분들이 두피에 남아있으면 피부염이나 여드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꼼꼼하게 헹구어 주세요. 마지막으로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장 호르몬은 머리카락이 빨리 자라는데 필수적인 요소인데요. 어릴 적에 저녁에 일찍 자고 충분히 자야지 성장 호르몬 때문에 키도 잘 자란다고 하잖아요. 그 성장 호르몬이 머리카락에도 영향을 준답니다. 성장 호르몬은 깊은 잠에 들었을 때 분비가 되는데 보통 오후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쯤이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시간에 잠을 자는 것이 머리를 빨리 자라게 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 꼭 충분한 숙면을 하셔서 머리카락을 빨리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카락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머리카락이 빨리 기르는 데에만 온통 신경을 쓰시면 스트레스만 받고 머리가 빨리 자라는 걸 느낄 수 없답니다. 그리고 단발에서 거지존으로 넘어가는 머리 상태일 때, 일자 머리일 때는 눈으로 보여지는 길이감이 있어서 더 안 자라는 느낌이 드니까 길이에서는 펌을 해주시면 신경 안 쓰고 좀 더 빨리 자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린 습관들을 따라서 같이 해보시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건강한 머리와 빠르게 자란 머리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